이제 오늘 드디어 여기 오신 우리 그 대표님들이 정말 큰 그 복을 받을 기회예요. 왜냐하면 저희가 22%였었을 때는 이게 하나의 그 소비자 마케팅이었어요. 소비자들이 이렇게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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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여서 큰 돈이 되는 마케팅이었는데 이제 34%로 업그레이드를 시키면서 이제는 소비자 사업가가 엄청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됐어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 초대박 마케팅을 이제 선보이는 거예요. 이 초대박 마케팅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 미드밀에서 10만 원 이상 장보기만 하면 이 초대박 마케팅이 이루어지거든요. 그랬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? 엄청난 일이 일어나요. 자, 봐보세요. 10만 원 이상 장보기를 했다. 초대박 마케팅으로. 그러면 한 달 만에 내가 먹는 게 공짜가 돼요. 두 달 만에 월소득이 1,000만 원이 넘어가요. 세 달 만에요. 월소득이 8,300만 원, 8억 3천이 넘어요. 세 달 만에 8억이 넘는다면 이게 괜찮은 거 아닌가요?
예.
이거 엄청난 거죠? 이게 초대박 마케팅이에요. 초대박 마케팅이 뭐냐? 아주 간단해요. 이거예요. 이거. 이 그림만 머릿속에 익혀놓으시면 돼요. 내가 10만 원 장보기 하고 나하고 똑같이 10만 원 장보기 할 사람 세 사람한테만 전달하면 끝나요. 이게 초대박 마케팅이에요. 쉽죠? 내가 10만 원 장보기 하고 나하고 똑같이 10만 원 장보기 할 사람 세 사람만 전달하면 돼요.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내가 첫째 주에 세 사람한테 전달해요. 둘째 주에 이 세 사람이 또 세 사람한테 전달해요. 이렇게 하면 넷째 주가 왔었을 때 12만 원이 넘게 들어와요. 그 다음 둘째 달에 또 여기 계신 분들이 다 각각 세 명한테만 전달해요. 그러면 내 통장에 한 달에 얼마가 들어오냐? 1,300만 원이, 1,030만 원이 넘게 들어와요. 셋째 달에 각자 다 세 명씩한테만 전달하는 거예요. 10만 원씩. 그러면 마지막 주에 8억 3천이 들어오고요. 여유가 더 있어요. 밑으로도 또 앞으로 15대가 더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초대박 마케팅 10만 원 장보기만 했었을 때 세 달 만에 8억이 들어오는 시스템이에요. 그런데 제가 아까 처음에 그 말씀 드렸죠. 5명씩 승수의 법칙. 그거 어렵다고 했죠. 네. 3명은 그나마 좀 쉽겠죠.
네.
그래도 이것도 어려운 거잖아요. 이게 뭐냐? 이게 목표예요. 목표.
우리가 서울대를 목표로 공부를 하면 연고대를 가잖아요. 목표를 이렇게 잡고 가는 거예요. 이게 목표예요, 목표. 자, 이게 목표인데 이렇게 가는 거죠. 이 목표로 사업을 했었을 때 이게 그대로 3달 만에 이루어지면 8억인데 90%가 안 이루어지고 10%만 이루어졌어요. 그래도 8천만 원이잖아요. 1%만 이루어졌어요. 이 목표로 가는데 그래도 800만 원이잖아요. 네, 혹시 야, 이거 8억을 목표로 사업을 했는데 800만 원 들어와서 3달 만에 800만 원 들어와서 이거 너무 실망스럽나요?
아니요.
아니죠? 이 800만 원 엄청난 거잖아요. 예. 근데 이렇게 하다가 보면 이제 6달, 7달이 지났을 때 10%가 이루어져서 8천만 원이 들어오고 1년, 2년, 2년이 지났었을 때 이게 다 이루어져서 뭐 5억, 뭐 8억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목표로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목표를 이렇게 가는데 이 과정 중에 이루어진 현상이 하나가 있어요. 뭐냐? 네트워크의 단점 10가지. 판매 활동하는 거 없었고요. 가입비, 마감, 직급유지, 직급박탈. 10만원 장보기 했는데 재고 쌓였을까요? 먹거리인데? 10만원 장보기가 투자인가요? 아니죠. 손해 없고 휴먼복이 없고 원망 등록이 없었다라는 거예요. 이 네트워크의 단점 하나도 없이 우리는 사업이 펼쳐져 나가는 것이고, 그리고 10만원 장보기만으로 8억 소득되는 거 이거라고 했는데, 내가 장보기하고 세 사람만 다 장보기 할 사람이 이렇게 전달하는데, 이걸 전달할 때 규칙이 하나가 있어요. 뭐냐? 첫 번째, 꼭 필요한 것만 산다. 두 번째, 나만 장보면 된다. 네. 나만 장보면 되고 내 밑에 세 분도 각자 본인만 장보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세 번째, 무너지지 않는 시스템 조직이 만들어진다. 우리나라의 모든 네트워크들이 무너져버린 이유가 뭔데요? 왜 무너졌느냐? 필요하지 않은 물건을 샀기 때문에 무너진 거예요. 매달, 매달 마감 지어야 되고.